리크루팅에 성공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안녕하세요. 문충태 리크루팅 특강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리크루팅 대상자를 효과적으로 소개받는 방법인데요. 한 매니저가 사용하고 있는 족집게 소개 방법을 공개합니다. 처음에는 무식한 방법을 활용했습니다. 무식한 방법이긴 하지만 이 방법은 괜찮게 통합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루 10번 이상 리크루팅 대상자를 소개해달라고 떠들고 다니는 것이죠. 일명 하루 10번 이상 리크루팅 대상자 소개 부탁하기입니다. 이 방법으로 톡톡한 재미를 봤어요. 우는 아기에게 젖준다고 하지 않습니까? 아기가 젖달라고 보채듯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리크루팅 대상자를 소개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고등학교 동창에게 만날 때마다 전화할 때마다 리크루팅 대상자를 소개해달라고 했는데 그 동창이 직접 우리 식구가 됐습니다. 동호회에서는 동호회 식구들에게 리크루팅 대상자를 소개해달라고 했더니 한 동호회 회원이 자기 친척 중에 한 사람을 소개해줬습니다. 용감하게 떠들고 다녔더니 나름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리크루팅 대상자를 소개받는 양식을 개발했습니다. 무식하게 떠들고 다니는 방법도 좋지만 효율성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고민했죠. 어떻게 하면 보다 효율적으로 소개받을 수 있을까? 그러한 고민 끝에 나온 것이 바로 이 양식입니다. 이름만 소개해 주세요 라는 타이틀이 붙어 있죠. 타이틀이 주는 의미처럼 이 양식을 활용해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 중에 리크루팅 대상자의 이름만 소개받는 겁니다. 이 양식 최고입니다. 매니저가 리크루팅 대상자를 소개받는 데는 이 양식보다 더 좋은 것이 없더라고 하면서 입에 침을 튀겨가면서 자랑하더라고요. 그가 이 양식을 활용해서 리크루팅 대상자를 소개받는 방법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 양식을 항상 가방 속에 넣고 다닙니다. 언제 어디서든지 즉각 이 양식을 꺼낼 수 있도록 가방 앞부분에 넣고 다닙니다. 활동을 나가기 전에 이 양식이 충분히 있는지 꼭 확인하고 나갑니다. 두 번째, 미친 척하고 소개 양식을 꺼냅니다. 적당한 때를 봐서 미친 척하고 이 양식을 꺼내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타이밍입니다. 타이밍을 잘 포착해야 됩니다. 어느 정도 분위기를 띄워놓고서 미친 척하고 이 양식을 꺼내는 것이죠. 세 번째는 이 양식에 이름 석자만 적어달라고 부탁합니다. 여기서 핵심 포인트, 상대방의 손에 볼펜을 쥐어주라는 겁니다. 볼펜을 쥐어주라에 밑줄 짝, 별표 땡땡땡 꼭 표시해 주세요. 왜냐? 손에 볼펜을 쥐어주면 상대방이 거절을 못하게 됩니다. 네 번째는 이름을 적기 시작하면 소음을 만들면 안 됩니다. 상대방이 이 양식에 이름을 적기 시작하면 떠들지 말고 가만히 계세요. 상대방이 이름을 적는데 집중하도록 소음을 만들지 말아야 합니다. 다섯 번째, 이름을 적어주면 반드시 감사 인사를 하세요. 리크루팅 대상자 이름을 적어주면 미리 준비해간 작은 선물 주는 것이 좋습니다.
쪽집게 소개 방법으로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대방에게 이름 석자를 적어달라고 할 때 막연하게 부탁하면 안 됩니다. 막연하게 이름 석자만 적어주세요가 아니라 지난번에 말씀하셨던 그 친구분 이름 석자만 적어주세요 라고 콕 찍어서 소개 부탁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것을 쪽집게 소개 방법이라고 해요. 쪽집게 소개 부탁을 하기 위해서는 평상시에 정보를 수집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보를 어떻게 수집하는 거냐 하는 것은 이 짧은 시간에 말씀드리긴 좀 그렇고요. 그 부분은 나중에 따로 설명드리기로 하고요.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정보는 평상시 대화 속에 있다는 겁니다. 평상시 대화 속에서 얻은 정보를 가지고 소개 부탁을 할 때 콕 찍어서 지난번에 말씀하셨던 그분 있잖아요. 이분 좀 이름 석자만 써주세요 라고 부탁하는 겁니다. 여기서 노파심에 이 소개 양식으로 활용할 때 한 가지 주의해야 될 점을 말씀드립니다. 소개 부탁을 할 때 소개해주는 사람에게 너무 많은 정보를 요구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되도록이면 소개해주는 사람에게 부담감을 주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야 쉽게 소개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방법 중에 하나가 이름 석자만 적어주세요 라는 겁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소개해 줄 때 이름 석자만 적어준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핸드폰 전화 정도는 기본적으로 적어주죠. 그것으로 끝입니다. 더 이상 요구하지 마세요. 그 다음은 내가 소개받은 그 사람을 직접 찾아가서 한 번 만나고 두 번 만나고 하는 친분관계를 만들어 가면서 정보를 수집하는 겁니다. 오늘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리크루팅 대상자를 효과적으로 소개받기 위해서는 소개받는 양식을 활용해라. 이 양식에 이름 석자만 적어주세요 라고 부탁을 해라. 문충태 리크루팅 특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